안녕하세요. 써니유치원의 써니쌤입니다. 오늘은 우리 아이들의 창의적인 표현력을 기를 수 있는 주전자 손유희에 대해서 소개를 해보려고 해요. 기존에 주전자 손유희를 알고 계신 선생님들이 많이 계실 텐데 어떻게 활용하면 아이들이 더 재미있게 참여를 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나는 크고 뚱뚱한 주전자, 손잡이 있고 주둥이 있죠. 보글보글 물이 끓으면 쭉 기울여 따라주세요. 나는 멋진 예준이 주전자, 손잡이 있고 주둥이 있죠. 보글보글 물이 끓으면 쭉 기울여 따라주세요. 만약 연령이 어리다면 나는 나는 뚱뚱한 주전자, 나는 나는 날씬한 주전자, 나는 주스 담는 주전자, 손잡이 있고 주둥이 있죠. 시원한 얼음 동동 띄워서 쭉 기울여 따라주세요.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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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달하니 맛이 있구만! 이렇게 아이들이 마실 수 있는 다양한 음료의 종류를 가사에 넣어서 부르고 맛에 대한 표현을 해주어도 아이들이 좋아한답니다. 오늘은 주전자 손유희의 다양한 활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는 센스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